여러분, 혹시 고양이가 밤마다 울어서 잠을 설친 적 있으신가요? 고양이의 울음이 단순히 귀찮은 문제로 끝나지 않고 밤마다 반복된다면 큰 고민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고양이가 왜 밤마다 우는지, 그 이유를 명확히 이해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10가지 방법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도 코코와 함께하며 이런 문제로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깽이였던 코코가 밤마다 울고 심지어 제 발을 깨물기도 해서 도저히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어요. 그땐 아직 어려서 단순한 습관일 거야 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알고 보니 어떤 경우엔 고양이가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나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은 고양이를 혼내지 않으면서도 고양이의 건강과 심리적 안정까지 챙길 수 있는 방법들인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도 고양이와 함께 더 나은 밤을 보내시는데 도움받아보세요. 고양이가 울음으로 고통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내염, 관절염, 소화기 문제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질병일 가능성도 있어요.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면 고양이와의 생활이 훨씬 안정될 겁니다. 고양이는 에너지를 발산하지 못하면 밤에 더 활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공놀이나 낚싯대 놀이 같은 활동적인 놀이를 최소 30분 이상 해주면 밤에 훨씬 조용해집니다. 고양이는 규칙적인 일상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밥, 놀이, 휴식 시간을 정해 리듬을 만들어주면 고양이도 그 패턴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배고픔 때문에 우는 경우에는 소량의 간식을 준비해 두세요. 하지만 간식을 너무 많이 주는 건 금물입니다. 습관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면서도 고양이의 안정감을 높이는 데 활용하세요. 고양이의 화장실이 조금이라도 더럽거나 불편하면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된 화장실은 고양이의 심리적 안정에 매우 중요합니다. 분리수면이 필요할 땐 처음엔 울음을 무시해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일관된 패턴을 유지하면 고양이도 점차 익숙해지고 조용히 혼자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자동 장난감이나 퍼즐형 간식을 활용하면 고양이가 밤에 혼자 놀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고양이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려보세요. 고양이는 작은 변화에도 민감합니다. 새로운 가구를 들이거나 집안 환경이 바뀌었을 때 고양이가 적응할 시간을 충분히 주세요. 캣닙이나 펠리웨이 같은 스트레스 완화제를 활용하면 고양이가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언제 어떤 상황에서 우는지 기록해보세요. 패턴을 파악하면 고양이의 행동과 심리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고양이가 울 때 혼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고양이는 혼내는 행동을 잘못된 행동이라고 인식하지 못해요. 오히려 스트레스를 더 크게 받을 수 있고 울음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무시해야 한다고 하던데요. 무시는 단순히 주목받기 위한 울음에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 문제나 불안감에서 비롯된 울음이라면 무조건적인 무시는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밤에 간식 주면 버릇 나빠지지 않나요? 간식을 자주 주는 건 습관화될 위험이 있지만 적당히 조절하며 사용하면 고양이의 안정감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보고 여러분의 고양이가 더 이상 밤에 울지 않도록 만들어주세요. 특히 오늘부터라도 30분 이상 놀아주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첫걸음이 될 겁니다. 또한 고양이의 건강 상태가 걱정된다면 수의사와 상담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예전에 코코가 밤마다 제 침대에서 놀아달라고 울 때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무시하면 괜찮겠지 싶었는데 무시하면 할수록 더 크게 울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몇 주를 넘어서니까 저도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일과에 맞춰 루틴을 만들었어요. 일정한 시간에 코코와 놀아주고 그 후에는 불을 끄고 침대에서 제가 잘 준비를 하면 코코도 자연스럽게 조용해지더라고요. 그제서야 알았어요. 코코는 단순히 혼자 두지 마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이런 사례들을 통해 알게 된 건 고양이의 울음에는 언제나 이유가 있다는 것이에요. 집사로서 그 이유를 이해하고 맞춰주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는 걸 깨달았답니다. 고양이가 울 때, 아, 그냥 고양이는 원래 우는 동물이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사실 그건 큰 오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양이의 울음은 그 자체로 중요한 의사소통의 도구이기 때문인데요. 미국 동물행동학자인 존 프레들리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고양이의 울음은 사람의 말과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즉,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필요와 요구를 전달하는 도구라는 거죠. 특히 밤 울음은 고양이가 혼자 있는 불안감이나 주변 환경의 변화를 표현하려는 본능적 행동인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러니 단순히 밤에 우는 고양이는 나쁜 습관을 들인 것이라고 넘겨짚기보다는 그 울음 속에 담긴 메시지를 해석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필 밤에 울음이 심해질까요? 사실 고양이는 본래 야행성 동물입니다. 네덜란드 동물심리학자 마르코 반 데르 루트는 그의 연구에서 고양이가 밤에 더 활동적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고양이의 유전자는 야생 환경에서의 습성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사냥과 탐색을 위한 행동이 주로 밤 시간대에 활성화되며 이는 현대의 반려묘에게도 그대로 이어진다. 즉, 고양이가 밤에 우는 것은 과거 사냥 본능과 사회적 교감의 필요성이 결합된 결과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캐나다의 반려동물 연구소에 따르면 고양이는 낮에 집사가 충분히 놀아주지 않으면 에너지가 과잉 상태로 남아 밤에 이를 분출하려고 한다고 해요. 결국 낮의 활동 부족과 밤의 본능이 결합되어 울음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저는 고양이를 처음 키우기 시작했을 때 단순히 고양이와의 생활이 행복하고 따뜻할 것이라는 기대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코코를 키우며 알게 된 건 고양이와 함께 살아가는 데에는 많은 노력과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밤마다 코코가 울 때 저는 큰 혼란과 피로를 겪었습니다. 코코가 처음 밤에 울기 시작했을 때 저는 그저 어리니까 그렇겠지 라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울음이 멈추지 않고 밤마다 반복되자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건강 문제일까? 외로움 때문일까? 아니면 단순히 습관일까? 여러 가지를 생각하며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노력했죠. 놀이도 더 자주 해보고 무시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코코가 왜 우는지를 이해하려는 마음이었습니다.
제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고양이는 단순히 운다고 해서 혼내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울음에는 항상 이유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이유를 찾아주는 것이 집사의 역할이라는 것. 저는 그런 과정에서 코코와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이제는 그 울음을 통해 코코가 무엇을 원하는지 조금씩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저는 여러분도 고양이와의 생활에서 느끼는 불안과 고민을 조금이나마 줄이고 고양이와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고양이는 우리에게 소소한 행복과 위안을 주는 존재니까요. 저도 그런 마음으로 코코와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밤마다 고양이가 우는 이유와 이를 해결할 수 있는 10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고양이의 울음은 단순히 귀찮은 문제가 아니라 건강 문제, 스트레스, 외로움, 생활 패턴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알아보았죠. 특히 울음 속에 담긴 메시지를 이해하고 낮에 충분히 놀아주기, 건강검진, 생활 루틴 만들기와 같은 해결책을 통해 고양이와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을 배웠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고양이가 왜 우는지 조금 더 이해하셨을 거예요. 이 영상에서 배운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하며 고양이와의 생활을 한 단계 더 행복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고양이가 정말 좋아하는 행동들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고양이와 더 친밀해지고 싶으신가요? 고양이가 집사에게 바라는 행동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다음 영상에서는 고양이가 좋아하는 구체적인 행동과 놀라운 팁들을 통해 고양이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고양이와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구독하시고 다양한 정보 받아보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